이번에 해볼 게임은 Candyween입니다. 할로윈이 다가왔습니다. 나쁜 유령들이 꼬마 마녀에게서 사탕을 가져갔어요. 당신은 검은 고양이와 그녀의 믿음직한 친구예요. 진짜 위험한 밤이 오기 전에 사탕을 모아야 해요. 귀여운 새끼 고양이들이 도와줄 거예요. 하지만 다치게 하지 마세요. 위험한 밤이 오기 전에 사탕을 찾으러 가볼까요? 이렇게 귀여운 고양이가 저희를 기다리고 있죠. 친구들을 도와서 사탕을 전부 되찾아야 해. 여기 하나 있다. 하지만 유령이 어디서 보고 있는지 알아야 해. 고양이 감각을 써보자. 이 키를 눌러봐. 이러면 고양이 감각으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야옹을 해서 도발할 거야. 큐키 도발. 나를 보거라. 우리 꼬마 예쁜이들 가자. 고양이들을 움직이려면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얘들아 서둘러. 올해는 못 붙잡아도. 안 돼. 사탕을 가져가 버렸어. 이러면 안 되죠. 사탕을 전부 우리 친구에게 돌려줘야 돼. 자, 이렇게 해서 어미 고양이와 새끼 고양이들이 여기 있는 친구에게 사탕을 모두 되돌려줘야겠죠. 10분이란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사이 안에 구해줘야 됩니다. 자, 고양이 감각 위쪽에 있다고 하니까 위쪽으로 올라가 줍니다. 이쪽에 있구만. 자, 여기 찾았죠? 자, 먹어주고 우리 고양이 친구들이 먹고, 유령이 있었지만 괜찮아. 자, 이번엔 저 왼쪽에 있는 것 같으니까 저 왼쪽으로 가주면 될 것 같아. 이쪽에 길이 있나? 여기 길이 있죠? 이쪽으로 가주면 될 것 같은데, 유령이 여기 있어. 자, 이 아래 있고, 도발, 냐오! 하니까 이 사이에 먹어주고, 도망가자! 그치? 아, 뭐야, 뺏겨버렸잖아. 근데 가까운 곳에 다시 나왔죠? 자, 이렇게 다시 먹어주고, 어디 있을까? 자, 이 아래쪽에 있다고 뜨니까 어미 고양이가 먼저 가가지고 먹어줘야겠죠? 자, 어디에 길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기가 약간 공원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죠. 자, 고양이들을 여기 두고, 자, 이쪽으로 어그로, 냐옹. 자, 먹어주고 난 간다잉. 자, 좋습니다. 이제 다음 감각으로, 오, 강아지가 있다. 강아지는 좀 무서운데? 저 범위 안에 절대로 들어가면 안 되겠죠? 빨리 먹고 와. 자, 가자. 도망가야 해. 도망가야 돼. 괜찮아. 안 잡혔으면 됐잖아. 그쵸? 자, 왼쪽 위에 있다고 하니까 이번엔 이쪽으로 가면 어떤 위협들이 도사리고 있을까? 조심해야겠죠? 으스스한 이곳에 어떤 유령이 있을지 몰라요. 이쪽에 있다고 하는데 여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그래, 다행이다. 자, 살짝 기다렸다가 다음 감각으로 찾아야겠죠? 감각을 울려보자. 뿅. 자, 가자, 아기들아. 자, 고양이들이 이렇게 사탕을 모두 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두 마리만 더 물면 되겠죠, 사탕을. 이쪽으로 길을 가면 안 돼요. 저기는 좀 조심해 주시고, 아, 여기 길이 없는데? 옆으로 지나가자. 유령한테 잘못 걸려가지고 사탕을 뺏기면 안 되니까.
이쪽에 있다는 건 아직 시간도 여유롭고 아직 괜찮죠? 가자, 이쁜이들. 자, 좋아요. 여기가 약간 광장인 그런 느낌이고, 자, 앞쪽에 이렇게 사탕이 있다고 뜨거든요. 하지만 여기 유령이 있다. 유령. 길이 어디인지 몰라가지고 일단 길을 찾아야 돼. 이쪽인 것 같아. 자, 여기로 올라가면 있을 것 같죠? 오, 여기도 유령이 없었어. 자, 다음 이제 마지막 사탕이 남았거든요. 빨리 사탕을 돌려줘야겠죠? 사탕을 돌려줘야 돼. 이 위쪽에 길이 있다는데 설마 여긴가? 오, 잠만. 내가 먼저 갈게. 아, 이쪽으로 가기에는 냐오! 됐어. 자, 시간을 끌었을 때 먹어줘야 돼. 그렇죠. 이렇게 먹었으면 기다려. 다시 한번 냐오 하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그로를 끈 다음에 잘 사탕을 빼왔죠. 근데 좀 조심해주고 길을 갈 때는 고마워 새끼 고양이들아. 이렇게 다 구했죠. 새끼 고양이와 어미 고양이가 울고 있는 친구를 위해서 이렇게 다 얻었습니다. 자, 빨리 돌아가줘야 돼. 자, 우리가 돌아왔어. 자, 이렇게 해서 나쁜 유령들에게 꼬마 마녀의 사탕을 모두 되찾아서 돌려줬습니다. 역시 검은 고양이는 믿음직한 친구랄까요?